금병초등학교 삼 학년 여러분, 받아쓰기는 한 문장을 세 번씩 들려드립니다. 잘 듣고 써주세요.
일 번,
어느 쪽이 옳은지, 어느 쪽이 옳은지, 어느 쪽이 옳은지.
이 번,
기억이 안 나네. 기억이 안 나네. 기억이 안 나네.
삼 번,
내용을 간추리는 방법. 내용을 간추리는 방법. 내용을 간추리는 방법.
사 번,
가게를 가서 사야 할. 가게를 가서 사야 할. 가게를 가서 사야 할.
오 번,
중요한 낱말을 중심으로. 중요한 낱말을 중심으로. 중요한 낱말을 중심으로.
육 번,
타악기, 현악기, 관악기. 타악기, 현악기, 관악기. 타악기, 현악기, 관악기.
칠 번. 불어서 소리를 내는 악기. 불어서 소리를 내는 악기. 불어서 소리를 내는 악기. 팔 번.
멋이 깃들어 있어요. 멋이 깃들어 있어요. 멋이 깃들어 있어요.
구 번,
힘이 있다고 믿었던, 힘이 있다고 믿었던, 힘이 있다고 믿었던.
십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.
생명을 유지하는데, 생명을 유지하는데, 생명을 유지하는데.
받아쓰기가 모두 끝났습니다. 채점을 하고 틀린 문제는 공책에 다섯 번씩 써 보도록 합니다. 다음 주에 육 회 받아쓰기를 하겠습니다. 수.